안녕하세요. 정치가 투명해지면 시민은 똑똑해집니다. 정치인의 월급, 그 중에서도 바로 저 시의원이 실제로 한 달에 얼마를 받는지 임금 명세서를 공개하겠습니다. 숨기지 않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이게 바로 제 임금 명세서입니다. 이름, 생년월일 나와 있고요. 먼저 의정활동비 매달 백오십만 원이 고정으로 들어옵니다. 쉽게 말하면 시의원으로서 일하는 수당입니다. 그 다음 월정수당 이백팔십구만 사천오백이십 원. 이건 한 달 고정 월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둘 다 합치면 세전 총액은 사백삼십구만 원 정도. 이걸 다 받느냐고요? 절대 아니죠. 공제하고 나면 실수령액은 삼백팔십삼만 오천오백사십 원. 즉 시민 여러분이 내주시는 세금으로 지방자치단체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시의원이 받는 실급여는 약 삼백팔십삼만 원 정도입니다. 퇴직금은 없습니다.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하십니다. 생각보다 많이 받네? 혹은 의원치곤 적은 거 아니야? 정답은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신뢰입니다. 제가 이걸 공개하는 이유는 제가 쓰는 시-, 세금 한 푼 한 푼이 시민 앞에 투명하게 공개하고 그에 걸맞은 책임과 성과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입니다. 이상 청주시의회 이영신 의원의 실제 임금 명세서 공개 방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